2라운드 전에 카베 선배가 또 다른 나와 대화를 나눴는데 고민은 병처럼 늘 약으로 해결하기보단 스스로 치유되기를 기다려야 할 때도 있다고 했어. 하지만 난 선배의 문제가 또 다른 나보다 심각하다고 봐. 또 다른 난 그저 하고 싶은 일을 찾지 못해서 방황했던 것뿐이거든. 카베 선배는 원하는 목표가 뚜렷해. 상금이 꼭 필요하다는 걸 알면서도 너무 모순적으로 행동하고 있어. 두 번째 인격이 없는데도 마치 자신과 완전히 화해하지 못한 것 같달까? 어떻게 설명할지 모르겠네. 분명 웃고 있는데 속은 즐겁지 않고 슬픈 그런 느낌 말이야. 그래도 좋게 생각하면 나보다 경험이 많으니 그런 문제를 더 잘 처리할 수도 있겠지. 아, 가서 현장을 기록해야 하지? 아마 그게 이번 라운드의 마무리가 될 거야.
응, 그럼 먼저 갈게. 네가 한 말도 잘 새겨뒀어.